오늘의 풀데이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공포게임 풀데이예요. 티비다! <clears throat> 아, 다시 켤래. 제발. 그나마 있던 빛도 사라졌어. 아, 제발. 엄마, 어떡해. <laughs> 아, 아, 어떡해. 아!
새로 이사온 집이 너무 노화되었네요.
엄마. 엄마 너무 무서워. 엄마는 귀신 안 무서워? 귀신이 어딨냐? 갑자기 나타나면 어떡해. 아. 엄마. 엄마는 안 하니까 안 무섭지. 엄마가 하면 무섭잖아. 엄마도 해봐. 얼마나 무서운데. 뭐야. 그래, 버프 있을 때 빨리 가야겠다. 나, 씨. 엄마! 엄마, 뭐 오나봐! 엄마, 엄마. <laughs> 왜 엄마가 옆에서 더 그래? 아!
엄마 때문에 더 무섭다고 하고선 또
<laughs> 누구야? 어떤 놈이야, 전화한 사람. 왜 엄마 데리고 가냐고. 엄마 데리고 가지 마. 엄마 내 거야. 아, 씨. 아, 얘네들 뭐야. 왜 다중 분신술 써? 뭘 봐! 뭐! 뭐, 뭐, 뭐! 하던 일 해! 쳐다보고 지랄이야. 오지 마. 아, 미안해요. 하던 일 하세요, 제발. 옳은 소리야.
딱 보니 돌잡이 때 백 원 죽이셨네.
어머, 어떡해. 엄마. 뒤에 다 온다, 어떡해. 지나가요. 따뜻한 기억인가 봐. 아닌가 봐.
해치웠냐고요?
아, 하지마!
그죠? 생일엔 생일빵이 있다는 거.
하지마! 하지마!
짬타님은 몇 대를 맞으셔야 될까?
하지마!
我希望可以跟妈妈一样变成大明星。
아!
어떤 놈이야! 어, 누가 복도에서 공짜래! 어, 저거 수도꼭지 오랜만에 본다. 저거 완전 옛날 건데. 설마 또 키가 나오진 않겠지. 그런 진부.
무서워요.
뭐야 이거? 생각보다 별로 무섭진 않잖아? 아, 뭐야 이거. 어? 할만하네! 아, 진짜 투수도 너무 부럽다. 자기들은 채팅창에서 막 드립치고 노네. 아, 저거 뭐야. 나도 그렇게 하고 싶어, 젠장. 쟤 뭔데? 뭐야, 뭐야. 하지마. 어, 쉣. 아, 니 맘대로. 아니, 니 맘, 아니. 아, 내가 쓰겠다고. 왜 니 맘대로 안 써도 될 것 같아. 아, 내가, 내가 쓰겠다는데. 아, 아, 아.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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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랑 똑같지? 아, 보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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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지마! 제발 하지마, 하지마! 하지마, 제발 하지마! 하지마, 제발 하지마!
爸爸，你在干嘛？
美心，不要吵爸爸。
아빠가 글 짓느라 스트레스 받았나 보다. 뭐야 이거 왜 이래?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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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콩콩콩콩콩콩 콩콩콩콩 구독 정말 감사합니다. 콩콩.
모근의 나무관세음보살.
어머, 얘 왜 이래? 여긴 또 왜 이래? 왜 이렇게 난리 난 거야 진짜. 징하네 아주 그냥. 개 혐오스럽네 진짜 미친. 눈깔 뭔데?
어! 어! 빨리 빨리! 아, 너무 무서워! 아, 왜 이런 게 있는 거야? 이런 거 없다 그랬잖아! 아니, 안 끝나냐고! 아, 오지 마! 엄마, 어떡해! 아, 진짜 하기 싫어! 아, 하지 마! 아, 어떡해! 엄마, 나 이거 진짜 싫어! 어... 아, 어떻게 해야 돼? 나 진짜 모르겠어. 아, 나 진짜 쫓아오는 거 진짜 너무 싫단 말이야. 아, 언제 끝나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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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빨리 달려, 달려! 아, 오지 마! 아, 아, 어떻게 해야 돼? 아, 어떻게 하냐고!
傻傻的姑娘那一朵花，等着他回来呀。小小的嘴藏不住话，都唱成情歌。青山依旧，岁月如长，也不见他悲伤。